아프실 때는 <laughs> 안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은 듭니다. 네, 허리디스크와 골프와의 관련은 당연히 있습니다. 아무래도 골프는 이제 한쪽으로 회전하는 운동이다 보니까 원래 허리디스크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원래 이런 디스크 증상들이 좀 심해지는 경우도 간간히 있고, 없던 분들도 한쪽으로 계속해서 회전하는 운동들을 하시게 되면 불균형적으로 좀 사용을 하는 양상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디스크의 이제 그 발병률이 좀 더 올라가는 느낌이긴 합니다. 이런 질문을 저도 되게 많이 받게 되는데요. 등에 담이 걸렸다라는 이제 표현은 순간적으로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을 하면서 통증을 느끼게 되는 상황을 보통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근육통인 경우도 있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디스크 증상이 초기에 나타나는 경우에도 있고, 아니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이제 갈비뼈 손상이나 이런 부분들이 불분명하게 처음에는 느껴지기 때문에 사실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등에 담이 걸렸다, 혹은 갑작스럽게 자고 일어났는데 움직이기가 어렵다, 이런 식의 증상으로 나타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정확하게는 사실 병원에 오셔서 이제 저와 이제 상의를 해보시고 검사를 필요한 것들을 진행을 해서 왜 담이 걸렸는가, 이게 어디에서 오는 통증인가를 찾아내고 그 부분에 맞춰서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가볍게는 근육통부터 크게는 이제 갈비뼈 골절까지도 사실 초기에는 증상이 똑같기 때문에 이거를 사실 그냥 모두 이렇게 동일하게 이렇게 치료하면 됩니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다만 공통적으로 일단 아프실 때는 <laughs> 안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은 듭니다. 저는 이제 골프를 즐길 때 주의사항이라고 한다면 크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골프를 치시기 전에 항상 우리가 이제 준비 운동을 하게 되는데, 저도 이제 골프를 나가지만 처음에 준비 운동을 이제 다 같이 시작을 하거나 아니면 각자 개인적으로 하는데, 사실 옆에서 보면 이렇게 많이 제대로 하시는 분들을 제가 잘 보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새벽 시간이나 이럴 때 몸이 안 풀린 상태에서 이제 스윙을 하다가 대부분의 부상이 이제 시작이 되고, 처음에는 가벼운 부상으로 시작해서 그걸 안고서 이제 치시다 보면은 더욱 더 그게 이제 나빠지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사실 그래서 처음에 준비 운동 하실 때 아까 말씀드렸던 스트레칭 방법들이나 혹은 그 외에 이제 여러 가지 스트레칭 하시는 것들을 조금 더 집중해서 적어도 5분 이상 좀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로는 부상입니다. 어쨌든 골프를 치시다 보면은 이제 가볍게는 뭐 발목을 삐신다든지 손목이나 손가락 같은 데 부상을 입었다든지 중간에 라운딩 하시다가 보면 다양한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부상을 입을 여지들이 분명히 있는데요. 네, 부상을 입었다고 판단이 되면 충분하게 휴식을 좀 취하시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제 처음에 별거 아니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계속해서 치시거나 아니면 연습장에서 계속 연습을 하시거나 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 사실 이게 적절하게 치료하지 않으면 작게 끝날 일을 사실 크게 키우는 양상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이제 부상을 입었다고 판단이 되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한 번씩 확인을 해보고 필요한 치료들을 적합하게 하시면 오히려 더 빠르고 더 좋은 결과를 얻어내실 수가 있으니까 부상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일단 KLPGA 김채원 프로님과 함께 협업을 해서 다양한 이제 활동들을 좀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골프 선수분들과 또 교류를 하고 있고, 또 이제 선수분들이 또 이제 불편해 하시는 부분들이나 또 이와 관련해서 이제 다른 분들의 골프와 관련된 이제 부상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이제 질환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폭넓게 좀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여기 주변에는 또 골프 치시는 분들이 많고 골프를 이제 좀 좋아하시는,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이런 협업을 통해서도 열심히 좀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